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에스겔서 34장 25절에서 28절 가운데 우리 26절만 한 목소리로 크게 큰 목소리 받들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가끔 타게 될 비행기의 부품수가 얼마쯤 되는지 아십니까? 우리는 그냥 트랩에 올라서 문 열어주는 대로 타면 되지만 그 비행기의 전체 부품수가 480만 개까지 이른다고 합니다. 그 480만 개의 조그마한 부품들이 다 결합이 돼서 비행기가 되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비행기를 탔다면 최고의 과학의 결정체에 우리 몸을 맡기는 것입니다. 어디 목적지를 향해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참 신기하게도 반나절 만에 지구 반대편에 나를 갖다 놓는 일, 그 참 신기한 일입니다. 비행기를 타면서 두 가지 단상에 젖었습니다. 하나는 이 비행기가 나를 이상한 데로 데려다 주지 않고 목적지까지 분명히 데려다 줄 것이다. 이 믿음대로 타는 거예요. 뉴욕에서 서울을 간다면 당연히 이 비행기는 서울을 가겠거니라고 타는 거예요. 그거 의심하면서 타는 사람 없는데 우리는 비행기의 목적지는 믿으면서 하나님께서 너에게 이렇게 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은 잘 안 믿는다, 이런 생각을 했고, 또 하나 최고의 과학의 결정체 안에 있으면서 여전히 내 마음은 근심과 걱정을 해결할 수 없었다라고 합니다. 불과 20년 전만 해도 서울에서 뉴욕까지 14시간 만에 누가 그렇게 갈 수 있으리라 상상을 했겠습니까? 그런데 과학이 발전하면서 그런 일들이 가능해졌고, 우리 자녀들이 아마 비행기를 탈 때쯤에는 서너 시간 내에 전 세계를 한 바퀴 돌 수도 있는 그런 기술이 발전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과학의 위대성만큼이나 우리 문제들이 줄어지고 있느냐? 아니에요. 과학은 발전하는데 여전히 우린 내면의 문제, 실존의 문제, 삶의 고통에 허덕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1970년도에 4월 11일 날 13시 13분경에 아폴로 13호가 세 번째 달 착륙을 향해 발사했습니다. 많은 국민의 기대와는 달리 그 발사는 실패를 했고 고장이 나서 달에 착륙하지 못하고 다시 지구로 귀환해야만 했습니다.
4일간의 사투 끝에 그들이 귀환을 했는데 그 기간에 미국의 전 국민이 무사 귀환을 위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부터인지 13이라고 하는 숫자가 미국인에게는 아주 좀 저주에 가까운 숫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왜? 아폴로 13호가 미 중부 시간 13시 13분에 출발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겼다. 그런 거예요. 13일에 금요일 그러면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무사 귀환이 있고 TV나 각 언론에 아주 그 귀환에 대한 소식을 알리면서 그 비행사의 한마디 기자회견문이 큰 타이틀로 기사화됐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그때 뭐라 그랬느냐 하면 저희가 돌아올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들의 기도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주를 가는 과학선을 탄 비행사가 그가 고장이 난 우주선을 타고 돌아오면서 했던 얘기가 우리는 과학의 힘으로 돌아왔습니다 얘기하지 않았어요. 우리는 착오 없이 계산에 의해서 안착했습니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뭐라고 얘기했느냐? 여러분의 기도에 힘입어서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신앙인이 가지는 지혜는 우리의 현실을 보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정확히 깨닫는 사람이에요. 세상의 힘에 의지할 것이냐, 하나님의 능력에 의지할 것이냐, 이것을 바르게 분별하는 사람이 좋은 신앙이다라고 하는. 오늘 에스겔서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런 것이에요. 주전 597년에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사용하셔서 유다 나라를 심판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야긴을 굴복시키고 삼촌 시드기야를 왕으로 올린 다음에 유다의 사회층의 똑똑한 사람들을 전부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그때 에스겔도 잡혀갔습니다. 그때 에스겔 한 사람이 이 삶의 상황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를 정확히 짚어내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10월 한 달을 열어가고 살아가면서 그와 같은 은혜를 누려야겠다, 그런 생각으로 제가 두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 우리가 붙잡아야 할 희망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희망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왜 에스겔서가 중요하냐 하면요, 여러분, 포로로 잡혀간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이 이렇게 원했습니다. 하나님, 속한 시일 내에 우리가 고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소망 나쁜 것 아니었어요.
고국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이제 할 일이 있습니다. 나라를 세우겠습니다. 나라를 지키겠습니다. 그들은 얘기했어요. 그런데 그 많은 지도자들 중에 에스겔 단 한 사람만 이 나라는 결국 망할 것이다 얘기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희망을 얘기할 때 저 혼자 절망을 얘기한다고 생각합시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부담스러운 존재가 될지 저를 부담스럽게 생각하겠어요. 그 많은 이스라엘 포로 중에 에스겔 한 사람만 지금 희망을 얘기해도 시원치 않을 그 시기에 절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유다 민족은 망할 것이다. 실제로 그발강가에서 고국의 귀환과 그리고 그 고국의 새로움을 위해서 소망했던 유다 백성들에게 12년이 지난 후에 유다 나라가 완전히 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 그들은 우리가 갖고 있는 희망, 그것을 놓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한없는 절망에 빠져들 수밖에 없다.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렇게 탄식하고 있을 때 에스겔이 달라졌습니다. 그 전까지는 절망을 얘기할 때 그는 이제 희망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에스겔의 37장의 마른 뼈 환상이 그때 등장하는 거예요. 모두가 희망을 얘기할 때 절망을 얘기하고 모두가 절망할 때 희망을 얘기할 수 있는 근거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에스겔의 대답은 분명한 것입니다. 희망은 우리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올 때 그 희망이 진짜 희망이다. 우리가 무엇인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 그 희망은 진짜 희망이 아니다. 우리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해낼 수 있다라고 자신할 때 그것은 희망이 아니다. 우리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절망 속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라고 하는 희망을 붙드는 것이 진짜 희망이다. 그 얘기를 에스겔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저희 가족 중에 하나도 지금 암투병 중이어서 제가 가서 이 얘기를 전하고 왔습니다. 누님, 누님의 혈액형은 B형입니다. 그런데 C형이 되십시오. 크리스천의 피가 있다고 생각하십시오. 암 말기라고 할지라도 생명의 일기가 시작됐다고 생각하십시오. 세상이 기쁨과 감사를 줘서 우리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그렇게 우리의 기쁨과 감사를 박탈해 갈 때 우리는 하늘의 기쁨과 감사를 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왔어요.
여러분, 10월 한 달 세상의 희망을 얘기할 때 우리는 절망을 얘기하는 사람. 그러나 그 절망은 할 수 없다의 절망이 아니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놀라운 일을 해가실 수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절대 희망에 사로잡힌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8절에서 9절에 이와 같은 말씀이 있어요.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 당한 환난으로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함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의 모든 희망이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해서 그 희망이 믿음 가운데 절대 희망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에서 느낄 수 있는 것은 이 절대 희망을 붙잡고 그럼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걸 잘 기억하십시오. 은혜를 감사로 받고 그 감사를 믿음의 능력으로 만들어가는 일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 오늘 26절에 말씀하신 복된 소낙비가 내리는 거예요. 때를 따라 도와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장마비가 내리는 거예요. 아무에게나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에게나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를 감사로 받아들이면서 하나님 주어진 여건과 상황 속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 약속과 은혜가 이렇게 크신데 내가 그것을 아멘으로 화답하고 감사로 받겠습니다. 여러분, 왜 감사의 조건만 성숙돼야지만 감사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에요. 감사는 선불하는 거예요. 감사는 미리 하는 거예요. 감사는 댕겨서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황에 하나님 주신 이 은혜의 모습들이 비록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닐지라도 감사함으로 받겠습니다. 그러면 그 감사가 믿음이 되는 거예요. 그 믿음은 미신도 아니고 맹신도 아니고 광신도 아니고 확신이에요. 그 확신이 언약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에게 복된 장마비를 내리리라. 우리가 잘 아는 욥이라고 하는 사람, 여러분 기억하시, 이름 한자인 사람이 괜찮아요. 좀 보니까. 그렇지 않아요? 요 대목에서는 좀 웃어줬으면 좋겠어요. 욥도 이름이 한자요. 정목사도 이름이 한자요. 이름이 한자인 사람은 괜찮아요. 그렇다고 굳이 또 욥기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욥 고백 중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는 고백 되게 좋아하시지요.
이 단련을 거친 후, 이 시련을 거친 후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얼마나 귀한 고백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 고백만 붙잡고 있지 그 전에 그 고백이 나오기까지의 과정은 붙잡지 않아요. 욥기 23장에 보면 욥의 믿음이 그렇게 대단할 수 있었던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그가 고통이 심할수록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그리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 23장 3절에 보면 내가 어쩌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리까. 그는 고통과 아픔 중에 있었던 사람인데 그 고통이 그를 짓누르지 못하고 그 고통이 그에게 다가올 때 그가 고백했던 것은 이 고통 가운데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나아가리까, 하나님을 그리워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뭐라고 가졌느냐? 욥기 23장 6절에 보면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그가 큰 권능을 가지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그는 내 말을 들으시는 분이로다. 하나님이 째째하게 나 한 사람 시험에 걸어서 나와 다투고 씨름하고 계실 분이냐? 아니다라고 하는 게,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고 하나님의 섭리와 인도 안에 있으면 내가 이 과정을 거치고 하나님을 그리워할 때, 하나님을 확신할 때, 하나님을 믿고 있을 때 결국 나는 정금같이 나오리라고 하는 고백을 하고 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치 않는 상황을 맞을 때 은혜의 상황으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면 그 상황이 결국은 정금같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에스겔 34장 본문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 I will, 내가 너희에게 이렇게 하리라, 8가지 축복을 말씀하시는 이제 너를 찾겠다, 너를 건져내겠다, 너에게 좋은 꼴을 먹이겠다, 너를 싸매해 주시겠다, 너를 강하게 하겠다, 너를 구별하겠다, 너에게 언약을 세워주겠다. 그리고 나서 복된 장마비를 내리겠다. 저는 10월 첫째 주를 여러분과 무슨 말씀을 나눌까 기도하다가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이 지난 1년을 열심히 살았는데 내 뜻대로 안 된 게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다. 힘들고 아프고 어렵다. 이런 고백의 가운데 있는 것을 보면서 내가 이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전할 것은 두 가지더라고요. 절대 희망은, 우리의 절대 희망은 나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나의 환경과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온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는 우리에게 감사로 그 은혜를 받아들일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때를 따라 돕는 복된 장마비를 10월 결산을 앞둔 이 가을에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확신하며 이 마음을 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이 있는 곳에, 확신이 있는 곳에, 감사의 눈물이 있는 곳에 오늘 에스겔서 34장 26절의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그 은혜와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 안에 있음을 믿고 감사합니다. 복된 장마비, 복된 소낙비의 은혜가 사랑하는 우리 온 성도들의 삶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10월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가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